지금 얘 같으면 이렇게 쭉 했다가 마이너스 200이죠. 그리고 없다고 가정하면 11월 30일 여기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만약 이가 한 거래밖에 없다면, 그죠? 이렇게 되면 지금 현재 마이너스란 건 있을 수 없잖아요. 그죠? 200만 원 빌린 거 아니에요? 단기 차입금 200 빌린 거죠. 그러면 당좌예금은요? 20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거 빠지면 얼마가 돼요? 당좌예금 500이 되고 단기 차입금 이렇게 똑같은 결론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두 개를 합해버리면 요거 똑같은 결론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무적인 방법이니까 마이너스가 있으면 무조건 뭡니까? 마이너스 금액만큼은 어떻게 합니까? 빌렸다고 보고 단기 차입금하고 당좌예금 올리면 되겠고, 실제 시험 문제 한번 볼까요? 밑에 당좌 사후로 회계처리. 신한은행의 보통예금은 마이너스 통장이다. 이렇게 나와요. 기말 현재 신한은행의 보통예금 잔액은 마이너스 300으로 지금 유지되어 있다면 얘를 기말에 뭐예요? 단기 차입금으로 대체하라 하면 이거는 은행에 돈 빌린 거잖아요. 단기 차입금 찍고 뭐예요? 보통예금 올려가지고 제로를 만들어가지고 대체하면 되겠습니다. 위하고 밑하고 아시겠죠? 마이너스가 있다고 하면 단기 차입금으로 대체한다. 요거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용 제한이 예금은 뭐예요? 우리가 투자 자산을 봐요. 사용을 못하니까 얘는 당좌개설 보증금 같은 거는 못하잖아요. 이거는 당연히 그죠. 당좌예금이 당좌 우리 현금이 현금성이 될 수 없죠. 그러면 뭘로 구분하자면요, 이렇게 투자 자산으로 봅니다. 당좌 안에 들어가 있지만 100만 원이 당좌 개설 보증금 쪼라면 얘를 들어가고 당좌 예금을 안 하고 뭐야? 특정 현금과 예금이라는 계정을 쓰는데 출제된 적은 10년 전에 한번 나오고 나온 적 없어요. 그래서 당좌 개설 보증금을 한다면 이렇게 회계 처리한다. 그보다는 당좌 개설 보증금은 사용이 제한되어 있잖아요. 못 쓴다 이 말이에요. 유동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당좌가 아니다. 투자 자산으로 본다는 정도만 여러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이제 단기 금융상품 한번 볼게요. 정기예금, 정기적금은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아니에요. 아닌데 어떤 의미인지 보겠습니다. 자, 우리 기업에서 남는 자금이 있으면요, 보통 예금에 입금을 해놓으면 돈이 안 돼. 이율이 너무 적으니까. 그래서 당장 유동성이 허락하는 한 해당 자원을 최적화시킨다. 그래서 위치를 변경해가지고 가장 수익이 높은 곳으로 재배치를 하죠. 그때 보통 드는 있죠. 금융투자 상품 자체가 뭐냐면 뭐 정기예금이랄지 정기적금에 가입하는 경우입니다. 정기예금, 정기적금. 요거는 지금 정기예금, 적금 이렇게 돼 있는데 만기에 따라 가지고요, 계정을 좀 다르게 써요. 동일하게 내가 적금에 가입했지만 만기가 뭐예요?
만기가 1년 내에 도래하면요. 1년 내에 도래하면, 만 6개월 만기라면요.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6개월 만기라면. 1년 내에 돈이 되니까 얘는 뭐야? 예, 우리의 정기예금 혹은 적금, 이 계정을 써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만기가 1년 이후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그죠? 1년 내에 실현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뭐 붙여요? 예, 장기를 붙여요. 장기성 예금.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하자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만기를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만기가 지금 두 가지 경우가 있네요. 만기가 지금 7월 1일 날 해서 지금 넉 달 있다가 돈을, 그죠? 만기가 7월, 8월, 9월, 10월, 11월 5개월짜리 있잖아요. 적금에 가입하고 예금에 가입하고 만기가 도래했다면 정기예금 찍고 현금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 얘는 왜 정기예금 적을까요? 유동성을 구분한 거예요. 내가 투자 목적이지만 1년 내에 돈 되니까 정기예금 계정을 쓰는 거고, 얘는 만기가 어떻게 돼요? 멀잖아요. 1년을 초과하죠. 지금 한 3년 정도 되잖아요. 3년 뒤에 내가 결국 실현하게 되니까 돈이 되는 기간이 1년을 초과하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쪽으로 가서 유동으로 비유동으로 가서 이 성격에 맞게끔 써야 된다. 장기성 예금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 머릿속에 한번 보세요. 어떤 상품을 1월 1일 날 취득했다고 가정하고, 1월 1일 날 금융상품을 취득했다고 가정하고, 이런 취득했다고, 여기 이제 3개월이죠. 요 금액이 3개월이잖아요. 3개월 내에 도래하는 게 뭘까요? 이렇게. 이게 뭐 바로 현금이거나 3개월 내에, 그죠? 취득 만기가 3개월 도래하는 금융상품이라면 얘가 바로 뭐가 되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요 기간이 1년이라면, 여기 1년이라면 요 사이에 있는 거 있잖아요. 요 사이에 있는 거. 그렇잖아요. 3개월을 초과하고 1년 내에, 그죠? 도래되는 여러 가지 금융상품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까 전에 방금 이런 것들. 정기예금이 지금 6개월, 지금 5개월 만기인데 얘가 지금 정기예금이 현금이 현금성 자산입니까? 아니잖아요. 현금성 자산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기예금은. 그건 만기가 석 달 내에 도래해야 되잖아요. 석 달 내에 도래하지 않은 거라고요. 그러니까 요 안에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1년 내에 요 안에. 그게 바로 있죠. 정기예금이나 정기적금이 되는 거예요. 계정이. 적금에 가입하면 정기적금, 그죠? 정기예금에 가입했다면 정기예금, 이렇게 계정을 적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당연히 있죠. 요거 두 개는 당연히 당좌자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걸 보통 일반적으로 다른 말로 단기금융상품이라고 해요. 단기금융상품 이렇게 되죠. 또 이런 것들을 보통 단기금융상품, 단기의 금융상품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1년을 초과하면요, 그죠? 금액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3년. 3에서 4년. 그럼 요거는 뭐가 될까? 금융상품은. 여기 보세요. 여기는 장기성 예금 적는 거예요. 그죠? 장기성 예금. 내가 어떤 투자를 했지만 이 분류가 보면 현금 및 현금성 자산도 될 수도 있고 1년에 도래하는 거, 물론 얘도 당좌죠. 그죠? 얘도 물론 당좌죠. 1년 내니까. 하지만 여기에 있죠. 단기금융상품으로 구분될 수도 있고 장기금융상품에도 구분될 수 있죠. 이거 계정이 뭐예요? 이거는 장기가 붙잖아요. 장기가 붙으면 무조건 뭐라고 했습니까? 전부 다 그죠? 비유동이다 이 말이잖아요. 요거는 뭐예요? 장기금융상품이고, 계정은 투자가 되겠습니다. 투자. 자, 이렇게 구획해가지고 개념을 조금 익히시면 조금 더 잘 이해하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단기금융상품, 이 최고라면 이걸 봤을 때 최고 유동성이 빠른 게 뭘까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그 다음에 유동성 빠른 거, 금융상품이라면 단기금융상품. 최고 유동성이 느린 거예요. 앞에 장기성 예금. 그죠? 장기가 들어가면 비유동이고 투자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조금 좀 잘 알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지금 오늘 하는 그 있잖아요. 채권하고 뭐 여러 가지 한 거 있죠. 얘가 좀 무거운 주제인데 여기가 우리가 좀 낯설잖아요. 이런 것들. 그래서 그래요. 그리고 아까 전에 그 그림 같은 거 안 보여주면 더 헤매요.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해요. 읽어드리면. 그래서 조금 말씀드려요. 사회생활을 해보신 분들은요, 되게 잘해요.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는데, 경제 활동을 별로 안 하신 분들은요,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은 마이너스 예금은 알아요. 근데 막 그저 고등학생 뭐 20살, 뭐 21, 뭐 물어보면 뭐 애들 몰라, 걔들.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림이 안 나온다고. 자, 그래서 저 그림을 가지고 머릿속에 좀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채권을 배우기 전에 있죠. 먼저 유가증권이 들어가요. 유가증권 하면 저 채권이 바로 들어가요. 매출채권 여러분이 이미 선행했던 거 그걸 복습하는 시간이 와요. 근데 약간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요거 유가증권 볼게요. 유가증권. 유가증권 어떤 의미인지 살펴볼게요.
자, 증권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증권은 종이라고 했잖아요. 권리가 증명된 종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럼 증권 중에서 보면 증권의 규모가 크잖아요. 증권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 얘기해요. 뭐 주식도 있습니다. 종이 중에. 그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채권도 있어요. 여러분들 상품권은 증권일까요? 아닐까요? 상품권. 상품권은 종이잖아요. 그럼 증권일까요? 아닐까요? 아, 증권 맞지. 상품권은 그죠? 그 상품권을 제시하면 뭔가 물건을 살 수 있는 권리가 표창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보험증권. 증권도 맞죠. 종인데, 그죠? 이렇게 뭐 등등등등 뭐 많이 있을 거예요. 등등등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회계학에서 얘기하는 있죠. 우리 일반적인 법률상의 증권은 다 포함하지만 회계학에서 얘기하는 증권의 정의는요, 좀 제한적이에요. 다 보지 않아요. 회계학에서 얘기하는 증권은요, 요거 주식하고 뭐예요? 채권, 요 두 개만을 뭡니까? 요 두 개가 회계학에서 얘기하는 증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회계에서 얘기하는 유가증권이다. 유가증권이다. 여기 유가증권, 가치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회계학에서는 유가증권을 지분증권이라고 불리는 주식하고 채무가 예정되어 있다고 보는 채무증권, 채권, 두 개로만 있죠. 예, 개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시험 문제, 회계학에서의 유가증권이란 주식과 채권을 의미한다. 그럼 맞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좀 우리 모든 회계거래하고 똑같잖아요. 모든 법률상의 거래 대상을 분개하지 않고 회계거래만 기록한다고 했잖아요. 그거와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 우리 유가증권은 주식하고 채권 요걸 얘기한다. 여러분들이 뭐 주식을 사본 적도 없고 채권을 본 적도 없으면 되게 낯설은 개념이 되죠. 나이가 좀 들면, 그죠? 채권을 사게 될 수밖에 없어요. 집 사면 우리가, 그죠? 주택기금에 관한 뭐, 그죠? 채권도 강제로 매입해야 되고, 그런 채권을 보게 돼요. 또 차량 같은 거 사면 자동차 영업사원이 등록해서 주지, 내가 직접 차량 등록을 하게 되면요, 공채 같은 걸 사야 돼요. 공채 할인, 공채를 내가 가지고 있지 않고 그때 되팔아 가지고 할인료 주는 거. 기업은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공채가 뭔지는 알아야지, 그죠? 그 다음에 얘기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 주식을 여기 보면 이름이 이렇게 돼 있죠. 주식을 사요. 그죠? 주식을 우리가 투자자 모형이잖아요. 지금 이제 자산이니까 주식을 살 수도 있고 채권을 투자할 수도 있어요.
그럼 권리니까 얘는 뭐를 대상으로 이자 수익을 얻고자 투자하는 것이고, 주식은 배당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배당. 배당을 목적으로 주식에 투자하는 거죠. 그죠? 주식을 다른 말로 지분증권이라고 해요. 여기에, 그죠? 지분, 여기 주식을 지분증권 이렇게 불러요. 여기 지금 요걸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채권은요. 채권은 이렇게 불러요. 채무증권. 이건 뭐, 아니, 채권하고 채무증권이 왜 두 개 동시에 나오느냐. 아, 이거는, 이 용어는 발행자 입장에서 얘기를 해야 돼요. 채권을 발행한 자는 나중에 채무를 갚아야 될 의무가 내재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그냥 채무증권이라면 채권을 의미하고, 지분이 표창되어 있다면요. 내가 주주의 몫이 표창되어 있다고 하면, 그죠? 그거는 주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름을. 예전에 회계 1급인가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주식은 채무증권이다. 맞아요? 아니잖아요. 주식은 채무증권이 아니라 주식은 지분증권이다. 그죠? 네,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기업은 이런 것들을 투자하게 되겠죠. 투자를 하죠. 그죠? 투자. 이걸 목적으로 투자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당연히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는 배당을 받으려는 거고, 그럼 배당금 통지표가 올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채권에 투자한다는 거는 이자를 받아야 되는 거죠. 아까 이자표, 이표 봤죠? 그런 것들 가지고 있으면 먼저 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회계 기준에서는 이걸 어떻게 기록할 거냐 이거죠. 자, 보세요. 내가 주식을 샀어요. 그럼 주식 100원, 현금 100원 이렇게 기록할 거고요. 돈 나갔어요. 만약에 채권을 샀다면요. 그냥 채권 산 거부터 매입이니까 100원, 현금 100원. 만약 이렇게 적는다 하면 이 정보의 유용성이 떨어져요. 왜 떨어질까요? 단순하게 피상적으로 뭐예요? 그냥 보여지는 게 뭐죠? 주식 샀구나, 채권 샀구나, 이것만 기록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죠? 우리 회계 기준에서는 네가 이 주식을 투자하는 목적이 뭐냐, 그 목적에 따라 분류를 하면 훨씬 더, 그죠? 이 정보 이용자의 유용성이 높아지거든요. 그 정보의 퀄리티가 높아지잖아요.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안 적습니다. 안 적고 이 주식과 채권을 만약에 투자했다면 이렇게 적는다고. 요 목적에 따라 분류를 하자 이 말이에요. 목적에 따라. 계정 과목을 적을 때, 그죠? 처음에 우리가 단기 매매 증권이에요. 아니, 단기 투자. 단기 투자 목적이면요.
단기에 투자한다는 말은 뭐가 속되어 있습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1년 내, 그죠? 1년 내 이 주식과 채권을 사서 되팔거나 만기가 도래해서, 그죠? 이거를, 그죠? 단기 투자해서 뭔가 되팔거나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름을 이렇게 지은 거예요. 어떻게 지었습니까? 내가 단기에 매매할 걸, 그죠? 목적으로 한 증권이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거예요. 단기 투자, 단기에 매매할 걸 예정을 한 증권이 종이다 이 말이에요. 단기 매매 증권. 채권도 마찬가지잖아요. 채권에 종이가 있잖아요. 그걸 똑같이 단기에 매매할 걸 예정한 증권이다 이 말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주식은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돼요. 주식은 여기 보시면 시장성이라고 딱, 그죠? 채권은 언제든지 유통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시장성이 원래 있는 거예요. 채권은. 채권 시장에 언제든지 저 채권을 발행한 걸 사고 팔 수 있는 반면에 주식은요, 내가 단기에 1년 내에 팔고 싶더라도 팔 수 없는 주식도 있다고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마트에 가보면 진열되어 있는 물품 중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잖아요. 만약에 뭐 어떤 걸 얘기할까요? 포천의 한탄강 막걸리 뭐 있는지 모르지만 한탄강 막걸리라는 게 아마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거는 이마트에서 그래서 안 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마트에 가면 그냥 포천 막걸리는 파는데 이마트는 그 뭐야 한탄강 막걸리 안 판다 이 말이에요. 그럼 내가 그걸 사고 싶어도 내가 사고 싶더라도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어디까지 가야 돼요? 그게 한탄강에 가서 막걸리 제조하는 데 가서 그걸 겨우 있냐고 했을 때 못 살 수도 있죠. 왜 못 사겠습니까? 아니 오늘 제조를 하지 않았다 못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처럼 이걸 내가 1년 내에 팔고 싶더라 하더라도 주식의 경우에는요, 플러스 조건이 있어요. 플러스가 뭐냐, 알파가 뭐냐면 시장성이 있어야 된다. 이 주식이 시장성이 있어야 된다는 전제를 깔고 있습니다. 그럼 시장성이 있다는 말이 뭐냐면 언제든지 주식시장에서 해당 주식을 사고 팔 수 있는, 그죠? 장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마트에 취급하는 품목처럼 우리나라에 뭐예요? 주식을 거래하는 시장이 있잖아요. 그 시장에 등록되어 있거나 상장되어 있는 주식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크게 있잖아요. 주식시장이 사고 팔 수 있는 시장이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두 개만 알면 되겠습니다. 주식시장 중에 최고 큰 게 뭘까요, 여러분들? 1시장, 주식시장 1시장이 뭐죠? 주식 1시장, 주식을 사고 파는 제 시장 1시장이 뭐죠? 2시장 있잖아요.
시장이 있는데 그 시장 이름 아세요? 여기 모란시장 말고 거기에 불리는 이름이 있다고요. 코스피 200 시장. 코스피 200 시장이고 100대 대기업 있죠. 100대 대기업의 주식이 거래됩니다. 그래서 보통 얘를 상장 주식이라고 하죠. 보통 상장. 그럼 상장 주식은 우리 기업의 주식이 상장되어 가지고 사고 팔 수 있는 시장이 있는 주식, 이마트 안에 팔 수 있는 품목이 있는 것처럼 종목이 있단 말이야. 그 코스피 200 시장이라 하고 요새 주가 막 떨어지죠, 되게. 그래서 이 코로나 때문에 난리 났잖아요, 막 그죠? 너무 급등하니까 지금 있죠. 제한을 하고 있고 뭐 그렇게 되죠. 자, 주식 이 시장은 뭐냐면 여러분들 코스닥 등록 시장 있죠, 코스닥. 코스닥 등록 시장 상장 주식 있죠. 그래서 보통 바이오랄지 벤처 기업이 보통 포진해 있습니다. 자, 이런 시장을 보통 일반적으로 두 개 합해가지고 그냥 상장 주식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상장 기업이라면 어떻게 돼 있어? 우리 구인 광고 보면 상장 기업 이렇게 나오잖아요. 코스닥 등록 기업 이렇게 나오잖아요. 상장 기업. 그러니까 우리 회사 주식은 이 시장에 있잖아요. 이마트라는 마트에서 팔 수 있는 있죠. 품목, 유통되고 있는 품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사람들이 여기 상장 기업을 갈라야죠. 그죠? 아무래도 규모가 크고 돈을 급여를 많이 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레벨이 정해져요, 여러분들. 예, 그죠? 내가 위치한 회사에 따라 레벨이 정해지죠. 그 레벨도 조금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까지 일단 해보겠습니다.